아, 저는 아니 이게 말 이 너무
왜 이렇게 우세요? <laughs> 저희 무슨 힘든 줄 알게
이렇게 되게 우울한 방송인 줄 알았으면 까만 옷을
<laughs> 그게 아니라
안 나오죠.
입고 나올 걸 그랬네요.
꽃 거기다 끼고.
예.
<laughs>
가사 의미를 듣고 나서 굉장히 가사에 집중해서 또 들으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맞아요. 선인장이 달라 보여요.
그러게요.
그죠.
가시고 누구나 다가갈 수 없는 어떤 좀 그런 느낌인데 저는 이게 몸이 반쪽이 이쪽만 소름이 계속 돋는 거예요. 이것도 또 특이하네.
왜요? 이쪽은 제가 있어서요?
그런가 봐.
<laughs>
여기는 멀쩡한데 이쪽만 계속 소름이 돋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근데 너무 좋고 진짜 나도 그 믿음을 또 유지하기 위해서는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가득 채워야 되잖아요.
그쪽은 이상한 것 같은데. <laughs> 맞아요.
그게 얼마나 소중한 거고 그게 얼마나 행복한 삶이고 자유한 삶인지 막 다시 막 그런 것들이 깨달아지니까 눈물도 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 곳곳에 뭔가 나를 위해서 선물해 주시는 것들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왜 제가 생각했을 때는 거기에 내가 왜 가?
네, 네, 네.
나는 내 관심사도 아니고 하나님이 왠지 내 관심사를 통해서만 응답하시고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얘기하실 것 같은데
근데 그거는 내가 내 삶의 주인이니까 나 중심적이지만 하나님이 사실 내 삶의 주인이시면 그분이 마련하신 게 진짜잖아요.
네. 진짜 그 어떤 걸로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실 수 있고
네.
맞아요. 네.
제가 느낄 수 있고 더 하나님을 깊이 알아갈 수 있는 것
네.
맞아요.
같아요.
아, 정말.
그리고 근데 그 마음도 준비시켜 주신 것 같아요.
맞아요.
똑같이 선인장을 봐도
그렇죠.
그래서
아, 더워!
못 느낄 수도
이러고 끝나고
맞아요.
<laughs>
크다!
제가 그 아리조나 갔을 때 사실 뭐 여행이나 막 그렇게 사실 좋은 일로 간 게 아니라 되게 인생에 되게 힘이 들었을 때였어요.
이러고 끝날 수 있는데. 네.
제가 구안와사인가요?
역시. 얼굴 이렇게 돌아가는 거.
예, 뭐 그런 게 와서 되게 많이 고생하고 그랬었는데 사실 그 시점이었거든요.
아. 어. 어.
그래서 되게 힘이 들고 뭐 되는 일도 없고 사실 그럴 때 갔던 곳이라 그런 어떤 그 삶의 그 여정 가운데서 그리고 제가 그거를 봤던 그날이 잊혀지지 않고 그래서 곡을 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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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그게 우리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상을 매일 살아가면서도 뭔가 극적인 포인트들 있잖아요. 내가 너랑 함께 있다고 보여주시는 그런 시간이었을 것 같아요.
네네.
네, 계속해서 저희 댓글을 많이 달아주고 계시는데 크리스천 크리에이터님이 꽃집 잘 어울리세요 하셨고, 제리님 매주 하루씩 소코로 꽃 배달해 주세요. 서비스로 방송도 해주세요. 돈 내시면 해드릴게요. <laughs> 주텔라님, 저 혹시 꽃집 알바 필요하시나요? <laughs> 누가 보내주셨고요.
에이미킴님, 와, 꽃으로 강아지도 만들 수 있어요 하셨는데 동물도 가능한가요?
네네. 하얀 카네이션으로.
어머 세상에. 네. 또 주텔라님, 요즘 꽃 너무 좋아하고 있어서 저도 배워보고 싶어요 하셨는데,
음. 네, 원데이 클래스도 여세요?
네, 사실 그래서 클래스를 생각하고 있어요. 예,
아,
오.
이제 곧 할 거예요.
클래스도? 아,
네.
네.
정말 벌써 그 강사도 하시려고.
음.
네.
예, 대단하십니다.
음.
이게 너무 나만 좋을 수 없으니까 이제는
음.
댓글 너무 많아.
네.
스텔라 최님, 담치기. 아, 담치기가 뭔가 했더니 아까 담치기까지. 꽃집도 극한 직업이네요.
음.
네네.
그러네요. 네. 스텔라전님, 재즈 너무 멋져요. 꼭 배우고 싶은 음악입니다. <laughs> 어떡하지? 우리 스텔라전님 개인적으로 만나셔서 꽃과 음악을 <laughs> 전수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제리님, 꽃집 정보 좀 올려주세요 하셨어요. 또 스텔라전님, 이분 오늘 너무 재밌으신가 봐. 재즈밴드 꽃집에서 연주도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 이벤트 장소도 될 수 있겠네요. 그런 계획은 없으세요? 헉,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좁아서.
아, 그게 좀 아쉽네요.
네. 네.
<laughs> 그리고 여기에서 한번 공연도 한번 저희 한번 타진해 볼까요?
이렇게 넓은 공간이 필요해요.
<laughs> 저는 막 섭외부터 합니다. 누구 오시면. <laughs> 네. 그리고 유차님, 언니 노래 오랜만이에요. 여전히 좋네요. 흐흐 해줬어요. 서머백님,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고 싶어요. 스티븐 최님, 음반을 가지고 계신 건가요? 정말 잘하시네요.
네.
계시잖아요.
음반 있어요.
레고 월드죠. 그 음반 이름이.
예, 제가 예, 냄비 받침으로 잘 쓰고 있고요.
오.
<laughs>
<laughs> 저도 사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한참 저는 그래서 아까 노래를 리허설 하실 때, 왜냐면 사실 몇 해 전에 가지고 지금도
네.
네.
갖고 있지만 많이 들었던 거라.
근데 되게 이상하게 저는 또 그러니까 이게 되게 반대되는 면인데 이런 것들을 되게 홍보하고 뭐 막 나누고 해야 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또 너무 쑥스러운 거예요.
소극적.
그래서 아무도 주지 않아요. <laughs>
냄비 받침으로. 저 감사합니다. 저 받았어요, 예전에. <laughs> 냄비 받침으로 쓰고 계신데요.
네네. 그래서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더 좋아요.
음.
네.
매일매일 놀라니까.
레고 월드 멜론에서 검색하시면 되죠. <laughs> 네.
어.
아, 그리고 서머백님, 소코 주제가로 어때요? <laughs> 믿음으로 살아가고 싶어. 에이미킴님, 정말 좋네요. 완전 팬 될래요 하셨고요. 젤리님, 역시 클래스가 다르네요. 하트 뿅뿅뿅.
공개 방송 콜.
공개 방송 콜. 젤리님 사심 가득하십니다 지금. 네, 많이들 열화와 같은 성원으로 지금 댓글을 달아주고 계셔서 감사합니다.
네. 어느덧 거의 마지막으로 저희가 네 막바지로 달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네. <laughs> 오늘 방송 이거 끝낼 수 있을까 걱정했는데,
네.
아니 되게 막 여유가 있을 줄 알았는데 바로바로 노래해야 되고 노래
<laughs>
음.
끝나자마자 막 말해야 되고.
바쁘죠? <laughs>
<laughs>
그리고 광고 막 잠깐 나가고 그냥 다른 노래 안 틀어요.
광고 없앨게요. 바로 가요.
<laughs> 바로 가요.
네, 우리 마지막 질문이 열방을 향한
네.
네. 주신 비전 어떻게 살고 싶으신지.
제가 지금 한 시간 동안 나눴던 게 거기 들어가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네. 맞아요.
사실 저는 큰 꿈은 없어요.
네.
그리고 저는 그렇게 큰 그릇이 되지도 못하고 그냥 제 나름대로 매일매일 생각하는 거는 오늘 하루 되게 하나님 안에서 잘 살자. 내일을 위해서, 예, 내일을 위해서 오늘 잘 살자.
주신 하루.
뭐 이런 거라서 하나님이 그런 기회를 주시면 제가 또 그걸 감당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만약에 그 기회를 주시지 않는다고 해도 내 주위의 사람들, 사실 저희가 그 블룸 어라운드잖아요.
네. 네. 아 참 꽃집 이름의 의미가 뭐죠?
꽃집 이름이. 그 꽃집 이름을 지을 때 되게 단순하게 지을 수도 있었어요. 그냥 너무 듣기 좋게 그냥
네. 네.
네네.
영사로 딱딱딱딱.
네.
근데 왜 우리가 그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자.
음.
네.
예수 그리스도 향기가 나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되게 말을 많이 하는데 그게 이제 비단 저희 남편이 되게 자주 했던 말이 교회에 숨지 마라 이 얘기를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음.
우리는 좀 나가자.
음음. 세상으로.
음.
그래서 내 이웃들도 돌보고 내가 만나는 오늘의 사람들도 나로 인해서 좋은 영향을 좀 받을 수 있게 좋은 향기를 내보내자.
네. 음. 예수님의 향기를 네.
예. 근데 그게 꼭 그게 아니라 그래서 블룸 어라운드가 이 플라워 마운드에 꽃의 좋은 향기, 그리스도의 향기를 좀 이렇게 내뿜었으면 좋겠다.
아. 음. 음. 아
네.
그런 이름으로 블룸이 있고 어라운드 이렇게 주위에 있는 그렇게 해서 꽃집을 짓게 됐어요.
네네. 아 네네.
그래서 사실 저는 뭐 열방이라고 할 것도 없이 제 그
음.
주변.
샵 안에 있으면
음.
음.
정말 열방에서 많은 분들이 오세요.
그러게 다민족이.
<laughs>
다민족에 요즘에 이제 달라스로 많이들 오시니까
네.
네.
음.
정말 많은 분들이 오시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자기 나라 얘기도 해주고
음.
음.
또 꽃 얘기도 해주고 어린 시절 얘기도 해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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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분들에게 잘 들어주고
네.
음.
또 좋은 서비스를 해드리고 뭐 친절하게 해주는 것이 그래서 아, 블룸 어라운드 가면 안 사도 되게 마음 편해.
먼저는. 네. 네. 네.
음.
<laughs>
맞아요. 그리고 어느 타이밍이 되면 이런 관계를 유지하다 어느 타이밍이 되면 복음을 전할 수 있고.
네네. 딱 필요할 때 네네.
네.
그래서 일단은 저에게 지금 주어진 환경에서 하루하루 열심히 살다 보면 또 그런 꼭 내가 가지 않은 열방이라도 내 이웃을 통해서 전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음. 네. 열방이 오는 거네요, 정말로.
<laughs> 그렇네요.
<laughs> 네. 그러니까 저희 남편이 항상 꿈꾸는 게 그거예요. 내가 어디 가는 게 아니라 왔으면 좋겠대.
<laughs>
그래서 오는 사람들
선교지도 이렇게 오잖아요. <laughs>
네.
사람들과 함께 복음을 선포하고 하나님 나라를 나누고 싶다고 항상
네네.
네.
그러는데 꽃집을 열어야 되나? <laughs> 네.
밥집.
밥집.
그럼 내가 해야 되는데.
<laughs> 목사님 잘하시니까.
<laughs> 네, 맞아요. 고기 잘 굽죠.
네.
<laughs> 음.
네, 오늘 너무 눈물도 많이 흘렸고 많이 웃었고 너무 이제 네,
음. 음. 아쉽죠. 공개 방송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저희 <laughs> 저기 배달 딱 그냥 맘 놓고 누구 하나 딱 이렇게 해놓고 우리 여러 아티스트들 모셔서 정말 콘서트 한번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들어요.
단독 콘서트. 우리가 가야 돼요. 우리 배달.
네, 네.
네, 기회 주시면 또 예.
아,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마지막 곡 한번 설명 좀
네.
네, 이렇게 또 12월이잖아요.
해주세요.
네.
12월에 첫 초대 손님으로 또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12월이 되면 누구나 좀 설레잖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벌써 교회만 가도 벌써 이제 성탄절 찬양이 나오고 뭐 그런 것들을 들을 수 있는데 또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도 또 빨리 그런 것들을 이 또 방송에서 느끼실 수 있게 또 크리스마스 예, 캐롤 준비했어요.
우리 예수님 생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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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재즈가 유독 어울리잖아요. 크리스마스 캐롤하고는.
네네. 그래서 되게 1월부터 11월까지 되게 한가하고 <laughs> 12월 달 되면 조금 많이 불러주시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아, <laughs> 재즈랑 노래 불러달라고.
재즈랑 예. 예, 1월에 부르기 좀 더우니까.
네.
<laughs>
<laughs> 맞아요.
오늘 어떠셨어요?
오늘 너무 좋았고요. 사실 되게 좀 어제 잠을 설쳤어요. 너무 오랜만에 이런 좀 방송에 나오고
네.
또 배달 전화 올까 봐도
전혀
네, 배달
그러고.
녹슬지 않으셨어요.
전화.
막 섭외 들어오고 난리잖아요, 지금.
아, 아니에요. 근데 또 제가 이렇게 또 숨어서 있었지만 또 나와서 또 얘기하니까 아, 어디 안 갔구나.
네.
이런 거 원래 되게 좋아하구나.
네.
네,
<laughs>
<laughs> 이런 것도 또 되게 느끼게 됐고 또 옛날 친구분들 또 학교 같이 다니고 그런 분들 또 옛날 친구분들 만나서 너무 좋고 또 오랜만에 봤는데 이런 스튜디오도 있고 너무 잘 돼 있어서 네네 너무 좋고 네.
맞아요. 네. 네. 친구가 잘 돼 있어서. <laughs> 네. 저만 해도 벌써 믿음으로 살아가고 싶어 그 찬양을 통해서 지금 굉장히 많은 통찰과 너무너무 그 하나님의 어떤 무언가로 꽉 찬 느낌이거든요. 제가 오늘 열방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네, 바로 옆에서 소름 돋으면서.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마지막 곡 크리스마스 재즈인데
네.
네, Have yourself a merry little Christmas 보내드리고 저는 인사드릴게요.
제목이 예. <laughs> 네.
네,
네,
안녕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계세요. Have yourself a merry little Christmas. Let your heart be light. From now on, our troubles will be out of Have yourself a merry little Christmas. Make the Yuletide gay. From now on, our troubles will be miles away. Here we are as in olden days, happy golden days of yore. Faithful friends who were dear to us, gather near to us once more. Through the years, we all will be together if the fate allows. Hang a shining star up on the highest bough and have yourself a merry little Christmas now.
안녕하세요. 소코 그녀들의 사모함 최다영, 그녀들의 사모함은 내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이야기를 나누는 곳입니다.
백하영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자랑하고 싶으신 분, 문 두드려 주세요.
똑똑.
매주 화요일 오전 10시.
그녀들의 사모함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